색과 무늬의 비밀. 세상의 첫날, 세상의 모든 동물들은 서로의 모습을 처음으로 보았어요. 어떤 것은 키가 컸고 어떤 것은 키가 작았어요. 어떤 것은 홀쭉했고 어떤 것은 뚱뚱했어요. 날씬한 것, 넓적한 것, 가느다란 것들이 신기한 듯 서로를 쳐다보았어요. 코가 길고 몸집이 큰 동물 하나가 나무들 사이에서 나무보다 긴 목을 내밀고 있는 동물에게 말했어요. 어이, 거기 키 큰 친구. 여러 동물들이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말했어요. 나? 지금 나 부른 거 맞아? 자신이 키가 크다고 생각하는 동물들은 전부 대답했어요. 동물들의 모습은 모두 달랐지만 서로를 잘 알아보기가 어려웠어요. 나뭇가지에서 귀여운 새싹들이 돋아나고 작은 잎이 되었다가 어느새 나무를 가득 덮는 큰 잎들로 자랐어요. 시간이 지나도 동물 친구들은 서로를 잘 알아보기가 어려웠어요. 긴 꼬리를 나뭇가지에 걸고 몸을 흔들던 동물 하나가 말했어요. 친구들아, 다들 숲속에 모여서 이야기 좀 하는 게 어때? 귀가 긴 동물이 물었어요. 무슨 이야기? 우리가 서로를 알아보지 못하는 건 우리에게 색이 없어서인 것 같아. 그래, 그런 것 같아. 숲속의 나무와 꽃들은 색이 있어서 쉽게 알아볼 수 있거든. 눈이 날카롭고 꼬리가 긴 동물이 맞장구 쳤어요. 서로를 알아볼 수 있게 우리의 몸에 색을 칠하는 건 어떨까? 색이 어디에 있는데? 과연 동물 친구들은 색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